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영혼은 편안하신지요? 또 경련은 편안하신지요? 또 여러분들의 육체는 건강하신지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영혼이 편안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요. 마음의 기쁨을 가지시고 육체가 아프신 분들은 속히 회복되셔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꾼으로 건강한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간증 제목은 아들이 있을지어다 하는 간증입니다. 제가 강단에서 이제 예배를 드리다가 어떤 한 42살 정도 됐는, 41살인가 42살 정도 됐어요. 굉장히 은혜를 뜨겁게 받고 열심으로 아멘도 크게 하고 막 그냥 열정적으로 은혜를 사모하는 집사님이 있었는데요. 강단에서 설교하다 말고 갑자기 내가 아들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근데 그게 성령에, 지금 돌아보면 성령이에요. 근데 딸만 둘이었거든요. 근데 막내가 몇 살이었냐면 거의 그때 나이 한 9살인가 그랬어요. 막내가 딸 9살이에요. 그러니까 막 아들이 있을지어다니까 막 시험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설교 끝나고 나서 목사님 좀 보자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어떻게 40이 넘어서 아들을 낳고 애들 낳을 생각 없습니다. 그리고 남편하고 지금 별을 봐야 뭘 따지 무슨 지금 그런 사이가 아니다 이게 남편하고. 그러니까 거의 진짜 결별하기 직전이거든요. 남편이 이제 좀 여자가 있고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선포를 하니까 하여튼 몰라 성령의 역사인지 집사님에게 아들이 있을지어다 선포가 됐어. 그랬더니 그러면 한 3일 금식해봐 그랬어요. 3일 금식했는데요. 하나님 앞에 이 집사님이 그랬어요. 아들이 있을지어다 강단에서 주의 종이 선포했으니까 하나님이 뜻이라면 아들을 갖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이제 기도를 했는데요. 세상에 6개월 있다가 애를 가진 거예요. 그렇게 부부 생활을 안 했던 남편이 어떻게 다 술 먹고 하루 와서 부인하고 성생활을 했는데 애가 들어선 거예요. 그래가지고 임신을 했는데 저한테 날마다 조르는 거예요. 만약에 딸 낳았다 하면 목사님이 갖다 키우라고. 저는 애 낳을 생각 없었는데 목사님이 강단에서 아들이 있을지어다 했으니까 혹시나 딸 낳으면 나는 키울 마음이 없다고. 목사님 갖다 키우라고. 아, 이렇게 얘기를 하니 그냥 얼마나 또 괴로운지 그냥 이건 어쩌다가 내가 이런 또 실수를 한 건지 성령의 역사인지 아주 그냥 골치가 아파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10달 내내 그냥 애 낳을 때까지 기도를 했는데 참 지금 생각해보면 내 말이 내게 들린 대로 행해주리라 그랬잖아요. 주의 종을 부끄럽게 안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데, 그 여자 집사의 말에 눌려가지고 그냥 막 고민이 되는 거예요. 딸 낳으면 어떡하지? 나보고 갖다 키우라는데. 딸 낳으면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하나님 제발 딸 낳지만 않게 해줘. 아들 낳게 해주세요. 아들 낳게 해주세요. 막 이랬어요. 근데 그 집안에 걔가 한 일주일 정도 애기 날 좀 돼서 일주일 정도 됐는데 그때서 하나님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아들이라는 거를. 아, 진작에 아들이 있을 자라 선포했을 때 나에게 환상을 주시든 응답을 주시든 아들이라고 염려하지 말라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냥 10달 내내 그냥 죽어라 그냥 아들 낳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같으면은 이제 병원에 가면 검사하잖아요. 그러면 아들인지 딸인지 몇 개월 되면 아마 알잖아요. 그때 당시도 그런 거를 조금 어두웠었는지 지금 기억을 해보면. 그래가지고 그런 뭐 얘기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아기를 낳았다고 그래서 갔는데 아들을 낳은 거야. 그래가지고 걔 신생아를 내가 끊었고 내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냥 아들 주셔서. 근데 걔가 5대 독자예요. 지금 나이 22살. 근데 얼마나 똑똑하고 총명하고 잘생기고 정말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의 종에 이렇게 아들이 있을지어다 이 프로에 들어오신 분들, 하나님께서 얼마나 지금 이 시대에 아기를 많이 안 낳잖아요. 결혼도 안 하려고 하고 또 아기를 낳으면은 부담스러워서 교육 때문에 남보다 뒤처질까 또 교육 못 시킬까 또 얼마나 이렇게 불안감에 있어서 젊은이들이 결혼을 안 하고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지금 가정을 이루어서 아이들을 낳고 후손에 후손을 이렇게 이어가야 되는데, 근데 여기 아들이 있을 자의 프로에는 5대 독자를 낳은 거예요. 딸 둘에다가 이제 아들을 낳았는데 5대 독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가 태문을 막고 있는 것도 죄입니다. 태문을 열어야 되는데 태문을 막고 있는 것도 자녀를 낳아야 되고 결혼을 해야 되고 후대를 이어가면서 이게 복이 돼야 되는데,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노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이 뭐라 했어요? 내가 자녀의 기업이 없는데 복 받아서 뭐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 하늘을 보라. 저 하늘의 별같이 저 땅의 모래알같이 후손이 많을 것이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돈 벌어서 뭐 하겠습니까? 후손이 있어야지. 후손이. 후손이 있어야지 돈 벌어서 후대에게 남겨주고 후손에게 또 양육하고, 인생이 후손이 없으면 사는 게 재미없어요. 그러니까 이 프로를 보시고 젊은이들은 어떻게든지 결혼 시기를 놓치지 말고 결혼하시고 다 지 먹을 거 타고난다 그러잖아요.
다 인생은 태어나면 다 죽지 않고 살게끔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재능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최고의 학벌로 안 키워도 우리 그러잖아요. 다 재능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나라가 돌아가고 지구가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프로에 들어오신 젊은이들은 다 때가 있습니다. 애기 낳을 때, 결혼할 때, 자녀를 양육할 때, 후손에게 우리가 물려줄 때 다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있을 자다 프로에 들어오시면 젊은이들이 많이 보시고 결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집이 있어야 결혼하지요. 돈이 있어야 결혼하지요. 차가 있어야 결혼하지요. 먹고 살 게 앞이 캄캄한데 무슨 결혼이고 무슨 애입니까? 혼자 사는 게 낫습니다. 이런 젊은이들이 많고 또 부모님들도 옛날에는 결혼 안 하면 불효라고 그랬거든요. 불효막심한 자식이라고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요즘 부모님들도 그래, 너 혼자 편하게 사는 게 낫지. 결혼해서 처자식 먹여 사느라고 힘들게 살게 뭐냐. 여행하면서 즐기게 인생 살다가 이래 사나 저래 사나 한 세상인데 뭐 결혼해 뭐 결혼이냐. 요즘 또 부모님들도 결혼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복을 받으면 뭐합니까? 후사가 없는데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복을 받으며 후대에게 물려줘야 되는 그 축복이 있고요. 이 대한민국 지금 애기 안 낳아서 걱정입니다. 우리나라 지금은 다른 나라로 변할까 봐 걱정이고요. 목사님도 후사에게 우리 대한민국을 이 살기 좋은 나라를 후손에게 물려줘야 되는데 외국인들이 와서 자리 잡고 그 나라가 될까 봐, 외국인 나라가 될까 봐 저도 걱정이 돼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프로에 들어오신 분들 정말 부모님들도 자녀들 결혼시키려고 기도 많이 하시고요. 또 이 프로에 들어온 젊은이들도 결혼하려고 마음 먹으시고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그랬잖아요. 저 하늘의 별같이 땅의 모래같이 후사를 주겠다고 했는데 우리 대한민국에 후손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인구가 늘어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후사를 위해서 후손이 많이 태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 이 프로 보시고 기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